일곱 시 사십 분입니다. 제가 알람을 여섯 시 반에 맞춘 게 아니라 오후 여섯 시 반에 맞췄더라고요. 다행히 눈이 떠져서 좀 늦었지만 그래도 일어나긴 했습니다. 수안보 온천에서 진짜 제대로 힐링하고 가는 것 같고요. 어제 못 달린 만큼 오늘 또 화이팅해서 달려보겠습니다. 그럼 안전하게 오늘도 다녀오겠습니다. 화이팅!
지금 이화령 고개 넘어가고 있는데 와, 진짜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내리고 싶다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드는데, 아, 많이 드는 게 아니라 그냥 내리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아, 그냥 자전거 타고 있다는 걸 까먹어야 돼. 그래야지 안 힘든 것 같아요. 와, 기어 단수가 지금 딱 한 칸이 남아있거든요. 그거는 진짜 힘들 때 한 번만 쓸게요. 쉬는 데가 있긴 한데 쉬면 더 힘들 것 같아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 너무 힘들어서 마지막 남은 일 단 하나 쓰겠습니다. 아, 드디어 내리막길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좋다. 오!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드디어 이화령 고개가 시작됐습니다. 오 킬로미터 앞이라 그러는데 오 킬로미터 한번 열심히 밟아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경사가 심해 보이지 않아서 갈만한데 초반이니까 그렇겠죠? 지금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왔는데 걷는 게 오히려 빠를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아, 좀 걸어갈까요? 그래, 좀 걸어갑시다. 와, 이거 쭉 올라가시는 분들은 저 어떻게 하시는 건가요? 걷는 게 오히려 전 빠른 것 같습니다. 그냥 걸어 올라가기도 힘든데요? 아까 분명히 주민분께서 이화령 휴게소 얼마 안 남았다고 <laughs> 하셨는데,
아, 드디어 경사가 좀 완만해졌어요. 다시 올라타서 가보겠습니다. 아, 자전거 도로로 가고 싶은데 자전거 도로에 낙엽이 많아가지고 아, 차가 없을 때 이렇게 안전하게 다른 차량에 방해 안 되도록 차도로 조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까 밑에서 봤던 설산이 제 지금 눈앞에 있어요. 마지막으로 가는 길은 안 내리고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화령 휴게소 자전거길 인증센터 백 미터 남았습니다. 백두대간 이화령 인증센터 오십 미터 전방입니다. 아, 저기 인증 부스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여러분, 이화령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이화령, 이화, 말이 잘 안 나오네요. 이화령 휴게소 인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아, 내리막길 내려갈 때는 어, 좀 바닥이 미끄러워서 촬영을 못할 것 같고 평지 구간이 나오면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 화이팅! 아, 몰랐는데 여러분, 제 안에 하이즈 입고 있어서 이거 속옷은 아니거든요? 근데 바지가 이만큼이나 내려가 있었어요. 어, 이거 사과드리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이 불고기 전주비빔밥 하나 빠르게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갈 길이 멀어서 물을 엄청 많이 샀어요. 그리고 여기도 하나 더 있고요. 빨리 먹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이윤정, 포에버, 김훈이 화이팅! 그리고 이호연도 화이팅! 어, 화이팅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상주 상풍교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상주 상풍교 찍겠습니다. 아, 오. 알아서 양심 판매점이 있거든요. 아, 이거 유튜브로 봤었는데 아, 진짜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있고, 오늘 그래도 생각한 것보다 제가 좀 컨디션이 훨씬 좋아서 제가 예상한 것보다 조금 더 빠르게 이동하고 있어요. 아마 어제 온천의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화장실만 이용하고 또 다음 목적지, 다음 목적지인 상주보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오늘 칠곡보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바쁜데 그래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대략 칠십 킬로미터 정도? 한 세네 시간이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시간 정도? 화이팅해서 가보겠습니다. 이제 상주 상봉교를, 상주 상풍교네요. 상주 상풍교를 지나기 일보 직전입니다. 처음에는 혼자 있는 게 제일 힘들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한 사 일 동안 혼자 있어 보니까 혼자 있는 거에도 또 적응을 하게 되네요. 드디어 충효의 고장 예천군입니다. 아, 오늘 문경 뚫고 상주도 뚫어서 예천까지 왔습니다. 처음에는 부산이 너무 멀게만 느껴졌는데 지금은 부산이랑 거리가 점점 줄어드는 게 체감이 슬슬 됩니다. 지금 몇 개의 동네를 거쳐온지도 모를 정도로 많은 거리를 달려왔는데 앞으로도 물론 남은 길이 짧진 않지만 지금까지 지나왔던 길이랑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짧다고 생각을 하니까 큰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지나가는 길에 오르막이 있어서 올라가다가 체인이 끊어져 버렸어요. 아마 해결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져서.
핀이 여기 각겨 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이거 좀 무리를 했는가 본데 핀이 날아가면서 이쪽이 이쪽으로 빠져나간 거예요.
날라가 버렸어요.
지금 끊어진 게 아니고. 박물관 쭉 다리 끝에 있잖아요.
네.
그쪽으로 우측으로 가면 저 노란 거 있잖아요.
네네네네.
노란 거가 뭐냐면은 자전거 박물관에서 운영하는 애들 자전거 그 놀이터예요.
아, 예, 예, 예.
그 바로 앞에 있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거기서 해둘라가면 어떻게 해줄 거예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매번 요 가을 때 보면은 막 낙엽 떨어져 가지고 빵꾸 나가지고 저기서 공짜로 저게 하나 좋아요.
아, <laughs> 아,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공짜로 해줘요. 공짜로. 어디서 오셨어요?
인천에서부터 왔어요.
아유, 멀리서 오셨네.
부산까지 가거든요.
어디서까지요?
부산이요. 낙동강 하구까지 가요.
그러면은 그래도 여기서 이렇게 돼서 다행이에요.
그니까요.
요 수리점이 있잖아 여기.
아, 저기 수리점이 바로 있어가지고.
자전거 박물관이 좋은 것이 수리를 웬만하면 점검도 해주고 다 공짜로 해요.
아, 아, <laughs> 너무 다행이에요.
저 터진 것은 주부 터진 것은 그냥 공짜로 갈아줘요.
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여, 여기서 뚝 떨어졌어요?
예, 여기서 떨어져서 한번 찾아보면 될 것 같아요.
아, 한번 찾아보세요.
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역시 가는 길에 <laughs> 답이 있다고 제가 자전거 박물관 바로 앞에서 지금 문제가 생겼고, 그리고 또 지나가시는 분께서 어떻게 고쳐야 되는지까지 말씀을 해주셔서 다행히 뭐 어렵지 않게 해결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시간이 늦어질 것 같긴 한데 일단 자전거 박물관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자전거 그 체인이 그 링크가 터져가지고 그런데 혹시 좀 봐주실 수 있을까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전거 가지고 들어올까요? 자전거 체인이 터졌고 시간이 많이 지체됐지만 의미 없는 시간은 절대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렇게 계속 탔으면은 언젠가 체인이 터졌을 것 같아요. 고칠 수 있는 데서 터졌다는 거에 <laughs> 감사하면서 사장님하고 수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신 분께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Thank you! 상주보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그 자전거 박물관에서 별로 멀지 않은 곳에 있어가지고 금방 왔어요. 또 그러면 상주보 도장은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이야, 지대로 먹었습니다. 지대로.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저희 부산이요. 아, 인천에서부터 시작했어요. 어, 걸어서 가세요?
아, 우리는 이제 구미까지는.
아, 구미까지 걸어가세요? 아, 오늘 도착 예정이신 건가요? 아니면 저녁에 늦게나 도착하시겠네요, 오늘.
늦게는 아니고.
네.
그럼 부산까지 그냥 가시는 거예요? 인천부터?
네.
지금 몇, 몇 시간 지났어요?
지금 사 일차예요. 수안보에서 오늘 출발했어요.
일단 낙단보가 목표네.
오늘 칠곡보요. 아, 고생하십니다.
네, 좋은 추억 되세요.
예, 조심히 들어가세요. <laughs> 구미까지 걸어가시는 분을 뵀습니다. 힘들다고 찡찡거릴 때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저분들을 존경하는 마음을 담아 한번 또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그럼 출발해보겠습니다. 낙단보 인증센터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앞으로 칠곡보까지 삼십오 킬로미터만 가면 돼요. 삼십오 킬로미터. 점점 체력의 한계가 느껴지고 있습니다. 체인이 한번 끊어지고 난 이후로는 페달을 세게 못 밟겠어요. 그래서 그것도 좀 어느 정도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낙단보 인증. 아, 낙단보 인증. 아, 제대로 했습니다. 날이 내려올수록 점점 따뜻해져서 그런지 확실히 도장이 잘 찍히는 것 같아요. 아, 서울 쪽보다는. 슬슬 배가 많이 고파오는데 삼십오 킬로미터면 사실 한 두 시간이면 가거든요. 여기서 구미보 인증센터에 도착했습니다. 칠곡보까지는 두 시간 정도가 더 걸리고 칠곡보에서 시내까지는 한 삼십 분 정도 걸리니까 아홉 시 정도나 다 돼야지 오늘 일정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가 너무 고파서 지금 손이 막 떨릴 정도인데 칠곡보까지 제가 갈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중간에 편의점이 있으면 거기서 대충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달리다가 생각이 난 건데 기사 식당? 그 뷔페? 그런 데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거기 가서 먹고 싶은 거 다 먹을 거예요. 도장, 도장, 도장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사실 가만히 서 있는 것도 힘들어요 지금. 구미보까지 삼십오 킬로미터. 아니, 구미보에서 칠곡보까지 삼십오 킬로미터니까 아, 오늘 대략 한 백이십 킬로미터 정도 달린 것 같습니다. 아, 아 힘들어. <laughs>
배고파. 진짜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에너지바도 제가 꺼내놓은 건 다 먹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오늘은 구미 공업공단 그쪽까지만 가려고 했는데, 아, 가는 길에 진짜 너무 <laughs> 배고파서 진짜 미치기 일보 직전이라 그냥 가방 내려놓고 가방 까서 제 에너지바 하나는 먹었고 두 개째 먹고 있습니다. 눈빛에 눈빛 초점이 없습니다. 씹을 때 턱에서 쥐가 날 것 같아요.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씹을 때 너무 힘들어요 지금. 피곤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이제 짐 싸서 다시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진짜 피곤하네요. 아, 칠곡보까지는 칠 킬로미터 정도 남겨둔 상태에서 중단을 했고요. 백 킬로미터 지난 시점에서 삼십 킬로미터를 탈 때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힘들었어요. 일 킬로미터가 진짜 십 킬로미터처럼 느껴질 정도로 힘들었고, 해도 지고 더 추워지고 배는 고프고, 그래서 도저히 못 갈 것 같다라는 판단이 들어서 여기서 중단을 했습니다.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내일도 가야 되고 내일 모레도 다 가야 되기 때문에 어, 무리하지 않고, 무리는 했지만 더 무리하지 않고 여기서 오늘은 중단을 했습니다. 그래도 한 하루에 백삼십 킬로미터 정도 타니까 눈에 확 띄게 제가 많이 왔더라고요. 좀 유의미한 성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짜장면 집에서 짬뽕 곱빼기랑 일 인 탕수육을 시켰습니다. 어, 진짜 깜짝 놀란 게 여기는 아직도 한 그릇만 배달해도 무료 배달을 해주시더라고요. 대구 살아있네예. 서울에선 상상도 못할 일입니다. 어쨌든 오늘 백삼십칠 킬로미터를 타고 수안보 온천에서 아, 문경을 뚫고 뭐 여러 <laughs> 동네를 뚫고 지금 정신이 없어서 제가 어떻게 왔는지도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좀 이따 밥 다 먹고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밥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제가 이 손가락에 힘이 없어요. 이쪽 손가락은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도 되고. 근데 이쪽 손가락이 지금 <laughs> 잘 안 움직입니다. 비주얼 미쳤고요. 역시 이렇게 소스를 안 부어주시는 거 보니까 근본이 있는 <laughs> 집인 것 같습니다. 저는 찍먹파거든요. 가끔 부먹이 끌릴 때가 있거든요. 그 부먹을 했을 때 그 특유의 그 맛 있잖아요. 그게 가끔 땡길 때가 있는데 그래도 저는
이렇게 막 부어버리는 건 좀 아니지 않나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네. 그래도 저는 뭐 같이 먹는 사람에 따라서 맞춰서 먹는 편이기 때문에 어떻게 먹어도 상관은 없지만 혼자 먹을 때는 찍먹으로 먹는 편이다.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좀 씻고 뭐 하느라 좀 불었을 텐데 그래도 뭐 좋습니다. 저는 지금 다 맛있거든요. 원래 한식 뷔페를 가려고 했는데 한식 뷔페는 다 문을 닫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맛있어 보이는 중국집에서 곱빼기로 한 그릇 시켜봤습니다. 그럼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먹고 와서 좀 오늘 어땠는지 후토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